와, 진짜 많다, 근데. 저는 공항에서 드카 오빠 만나서 같이 밥 먹고 카페 갔다가 이제 출국 심사 받고 면세품 찾고 이제 삿포로로 넘어갈 거예요. 출국장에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가족들도 많고 친구 단위도 많고 다들 이제 여행을 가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 이제 일본에서의 모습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일본에서 뵐게요. 어색어색.
손을 자주 씻으시고 생수나 끓인 물, 익힌 음식을 드시기 바랍니다. 또한 한국으로 다시 입국하는 여행객은 해외에서 생산된 육류, 햄,
삿포로 공항 도착하니까 도라에몽이 저를 반겨주네요. 입국 수속을 언제나 정신없고요. 이제 저 제이알 트레인을 타고 삿포로역으로 넘어갈 겁니다. 요요 가보겠습니다. 보면 저쪽으로 가면 제이알 트레인이 있어요. 음, 무인발도 구경해서 삿포로 입성했습니다. 오기 전에 그 전역이 신삿포로역인데 여기가 삿포로역인 줄 알고 완전 멘탈 털렸습니다. 삿포로역 왔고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진짜 정신이 없고 사람 엄청 많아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일단 일로 나가볼게요.
길 가다가 우연히 만난 삿포로 시계탑이에요. 이 정도면 하나 랜드마크 찍은 거 아닌가? 음, 이쁘네요. 아, 그 숙소는 멀었네요. 눈밭이라 캐리어 끌고 다니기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빨리 가야지. 무슨 눈축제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일단 숙소의 우여곡절 끝에 도착을 했고요. <laughs> 하나의 교훈이 생겼어요. 뭔가 돈 아끼려고 하면 안 되겠다. 삿포로 자체가 눈이 많이 왔어가지고 캐리어를 끌고 다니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구글 맵으로 한 이십사 분 걸리는 거리를 한 사십 분 걸려서 온 것 같은데, 오면서 그 랜드마크인 시계탑도 보고 또 뭐야 눈축제 만들고 있는 것도 봤어요. 이제는 내일 아침 일찍 투어를 가야 돼서 거기 위치 한번 보고 또 맛집 한번 보고 갈 것 같아요. 여기 숙소 짱 귀여운데 한번 보실래요? 짜잔, 저와 삼 박을 함께할 호텔입니다. 다행히도 캐리어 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그나마 좀 좋은 데 주신 것 같은데 고층으로. 음, 함께 바깥을 보면 하얀 눈 세상이에요. 진짜 멋있죠? 먹다가 찾은 갑자기 시장이에요. 무슨 시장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Tax free shop. 가야지. 원래 오늘 기념품을 살 마음이 없었는데 지금 어쩌다 보니 여기 쇼핑타운으로 오게, 오게 돼가지고 조금 사보려고요. 현지 물가 실감. 운동파스 무조건 사야죠. 조금 사고 가볼게요. 좀만 사야죠. 그냥 온 김에 돈키호테도 사려고 왔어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 팔지? 그랬습니다. 음, 온 김에 여기가 돈키호테 본점이라는데 모르겠네요. 아, 우리가 아는 그 돈키호테 느낌. 진짜 오랜만에 오는 돈키호테 느낌인데 한번 쇼핑을 해볼까요? 캐리어 사실 들어갈 데 없는데 차액박이 여기 있네? 차액박이 왜 여기 있지? 돈키호테 본점 앞에 타코야키 맛집인가 봐요. 사람도 엄청 많아가지고 저는 테이크아웃해서 먹어보려고. 하나에 오백육십 원짜리 요거 선택했어요. 아, 숙소 가서 한번 먹어볼게요.
롱동 같은 분위기인데 여기 낙하산 있어가지고 그거 보러 가려고요. 첫날인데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겠죠? 가서 사진 찍으려고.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진짜 놀라운 게 일본에서 한국어가 진짜 많이 보여요. 예전에 도쿄도, 도쿄 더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런 데가 있다는 쇼핑센터가 있다는 것만 보고 내일 일찍 투어가 있기 때문에 세븐일레븐에서 간단히 먹을 거 보고 들어가서 쉬겠습니다. 리얼 여기가 천국이네. 진짜 밖에서 뭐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런 거 사가지고 데펴, 데펴 달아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소고기 듬뿍 숙소에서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까 무슨 여기 제가 잡은 숙소가 관광 명소라고 해야 되나? 삿포로의 주요 관광 명소 같은 데가 조금 붙어 있는 곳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접근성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아까 맛집을 가려고 했는데 그 스프카레, 스프카레? 거기 맛있다 그래가지고 거기 가려고 했는데 갔더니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심지어 대기표 줄도 엄청 길고 많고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아 그럼 다른 맛집을 한번 가보자 추천받은데 그래서 거기를 가고 있었는데 생각보다 거리가 조금 있고 또 여기가 스즈키는 쇼핑몰 거리라고 하나요? 거기가 또 가깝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쪽 지나가다 보니까 맛있는 라멘집이 있는 거예요. 그냥 거기 들어가서 라멘 먹고 차라리 군것질이나 하자 이 생각으로 나왔더니 다코야키 맛집이 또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엄청 많고 테이크아웃 전용줄이 따로 있고 막 이런 데가 있어서 거기서 다코야키 사왔습니다. 결론은 다코야키 사갔다는 이 말을 두서 없게 그리고 길게 <laughs> 얘기했던 것 같은데 다코야키 사왔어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문어도 엄청 실하고 안에 생강 같은 것도 같이 들어있어요. 생강이 이 느끼함을 확 잡아주는 느낌이랄까? 너무 맛있어요. 저는 내일 온 세상이 하얀 지역, 비에루라는 지역을 가거든요. 그래서 엄청 기대가 차있어요. 근데 내일 아침 일찍 투어가 시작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내일을 위해 준비하겠습니다. 안녕.